자기가 한 7년 전?
10년 전.
10년 전. 10년 전에 그 책을 읽었었던 거예요. 그 책을.
그리고 신기하다 생각했다.
네, 스즈키 쇼헤이가 쓴 그 거기에 무슨 독일의 산소 주스를 먹임으로 해서 아이들이 지적장애한 아이들, 지적장애 뭐 자폐아 이런 아이들이 이제 개선이 되었다. 그 얘기를 듣고 신기하다 생각을 했었대요. 근데 이거 PM을 와보니까 그 얘기, 그 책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그게 바로 PM 주스였던 거야. 독일의 산소 주스라고 얘기했던 게 PM 주스였다는 거야. 얼마나 그분이 막 소름 끼쳐 죽겠다고 막 자기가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산소 우리가 숨을 못 쉬면 죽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액티바이즈가 정말 생명을 살리는 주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치매도 뭐예요? 산소 부족이죠. 그 다음에 우리 발가락 PM 드시다 보면은 진짜 발톱 새카매진 발톱 무좀 있는 사람이 왜 그렇게 많은지 저도 몰랐어요. 너무너무 많다는 사실을. 두 사람, 세 사람 중 한 명은 발톱이 까매져 있다. 그게 뭐예요? 산소가 부족한 거다. 그럼 산소가 왜 부족해요? 혈관이 막혔다. 예, 혈관이 왜 막혔어요? 피가 끈적끈적하고 혈관이 다 좁아져 있는 거죠. 그 모든 거를 싹 다 해결해 주는 게 액티바이즈잖아요.